일하는 세포 속 위인화된 세포들의 모습은 실제 세포의 디테일한 특징까지 아주 잘 구현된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험지 속 세포의 진짜 모습을 공부할 몇몇 구독자님을 위해 일하는 세포 속 세포들과 진짜 현실 세포의 모습을 비교해보려 합니다. 갑자기 웬 시험 얘기냐면요. 실은 저번 작품 영상을 만들면서 한 짠한 글을 보았어요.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와 있던 한 질문 글 중 중이 시험지 같아 보이는데 아, 지금은 고삼 수험생이 되셨을림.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희가 좀 더 빨리 영상을 만들지 못해 참 안타까워요. <laughs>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치명적이게 예쁘고 귀여운 모습의 호산구. 백혈구로 등장하는 캐릭터들 중에 림프계를 제외하고는 호중구, 호산구, 호염기구, 매크로파지 등이 있습니다. 같은 백혈구들이지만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모습들로 위인화되었는데요. 특히 호산구, 양갈래 머리에 핑크빛 작업복, 거기다 이지창까지 모에화의 요소를 완벽히 갖춘 호산구는 작가가 일부러 노렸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귀엽습니다. 이 모습이 어딜 봐서 세포인가요? 그런데 세포가 맞았어요! 실제로 인터넷에 호산구를 검색하면 온통 핑크빛 색의 세포가 가득 등장합니다. 아니, 내 몸속에 핑크색 세포가? 이유는 이렇습니다. 백혈구는 본래 무색이에요. 그래서 그냥은 관찰이 어렵기 때문에 염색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때 백혈구의 종류에 따라 색깔이 다르게 나타나요. 그 중에서도 호산구는 정말 우연스럽게도 예쁜 분홍색으로 염색이 되는데 바로 이를 본따 핑크색 작복으로 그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눈치채셨나요? 호산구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마치 잎이 두 갈래로 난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네, 호산구의 양갈래 머리는 바로 원래 호산구 세포핵의 모습에서 특징을 따와 위인화된 것이었습니다. 이 이지창도 마찬가지죠. 아, 작가는 진정 천재였던 것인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호산구 캐릭터의 성격조차 세포의 특징을 참고했다는 사실. 대식세포라 불리는 매크로파지 언니와 최전방에서 싸우며 다양한 세균을 상대하는 호중구와 달리 호산구는 소식가이기도 하고 알러지나 기생충과 같이 특정 감염에 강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소심하고 부끄러움 잘 타는 소녀 캐릭터로, 하지만 기생충과 같은 적에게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의 성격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아, 작가는 진정 천재였다! 중이병 호염기구. 일하는 세포 애니 사 화 식중독편에서 처음 등장한 호염기구는 알아듣지 못할 아주 아주 긴 중이병 대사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미스테리 그 자체 캐릭터인 호염기구는 실제로도 아직 밝혀진 바가 많지 않은 세포입니다. 활발히 진행되는 연구 덕에 알레르기와 면역 기능에 관련이 있다는 점은 확실해졌지만 아직도 의문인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까요? 항시 마스크를 쓰고 홀연히 나타났다 홀연히 사라지는 호염기구. 대사까지도 수수께끼같이 못 알아들을 말들 뿐입니다. 유일하게 알러지에 비슷한 기능을 하는 호산구만이 그 뜻을 알아듣고 통역하죠. 호염기구는 염색을 하면 유독 눈에 띄는 진한 청색을 보여주는데요. 이에 착안하여 애니 속 호염기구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청색 옷으로 꽁꽁 싸여 나옵니다. 또한 특정 항원에 닿으면 히스타민을 분비하여 알레르기를 유발시키는 호염기구. 그래서일까요? 본인이 가는 곳에 항시 뿌려질 히스타민을 대비해 우산을 갖고 나타납니다. 비를 몰고 다니는 남자였군요. 다재다능 만렙 그녀 매크로파지. 일하는 세포 속 상냥하고 우아한 모습과는 다르게 전투에서 매우 공포에 가까운 반전 모습으로 뚜렷하게 존재 각인시켜주시는 매크로파지. 뛰어난 포식 능력을 가진 매크로파지는 호중구가 약 이십오 개의 세균을 처리할 때 백 개의 세균을 처리할 수 있다 해요.
気にしないで。
매크로파지 세포의 모양이 꼭 치마의 하늘하늘한 프릴 같죠? 백혈구 중 크기도 제일 큰 세포답게 옷도 제일 화려하고 부피가 큰 옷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위치한 곳에 따라 맡는 역할이 달라지는 매크로파지의 특징을 잘 살려 어디에나 어울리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다양한 역할을 한다 해도 어디에서나 변함없는 사실은 대식세포라는 이름답게 뛰어난 전투 능력과 세균이며 노화된 적혈구며 죽은 다른 세포들 등 뭐든지 먹어치우는 어마무시함. 큰 솥에다 요리를 하고 항시 티타임을 소중히 하는 매크로파지 언니는 진정한 대식세포입니다. 잠깐만, 저건 뭔가요? 언니, 또 한 건 하셨구나? 맛있게 드세요. 에이, 무슨 애니로 공부해! 할 수도 있지만 알고 보니 캐릭터만 봐도 실제 세포 모습까지 외워버릴 수 있을 만큼 잘 만들어진 일하는 세포. 아이, 그래도 애니는 애니다 생각이 드시면 어쩔 수 없네요. 혈소판짱의 인생 가르침만이라도 기억하세요. 서브컬처 쇼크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수고했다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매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